삼성전자는 벤처 스타트업을 육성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지원하고 이렇게 성장한 스타트업과 다시 협력하면서 선순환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만 스무 개 스타트업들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는데 삼성전자와 함께 씨이에스 같은 글로벌 무대에 서면서 해외 진출도 활발합니다. 고장석 기자입니다.
무작정 오래 달리기만 했던 러닝머신. 이제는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이용하면 내 체력 수준에 맞는 달리기 속도와 시간, 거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업체는 삼성전자의 벤처 육성 프로그램 C랩 아웃사이드로부터 기술 협력과 입주 공간을 지원받았습니다.
네, 저희가 가장 좋았던 건 입주 공간이고요. 일 년 동안 개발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얻어서 그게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뭐 디자인, 그 영업 마케팅 이런 다양한 부분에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피트는 삼성과 함께 씨이에스에 나가 해외 진출 기회까지 얻었는데 앞으로 독일의 유소년 태권도 선수들이 이곳의 서비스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아이들의 두뇌 발달을 돕는 인공지능 프로그램 기업부터 반려 로봇 기업까지 지난 일 년간 삼성으로부터 지원받은 외부 스타트업은 스무 개에 달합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부터 사내 벤처 프로그램을 외부로 확장해 외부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C랩 아웃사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가 뛰어난 스타트업을 모아 삼성 서울 알앤디 캠퍼스에 일 년간 무상 입주 혜택을 주고 투자 유치와 글로벌 진출까지 지원하는 겁니다. 이렇게 성장한 스타트업의 기술은 다시 삼성의 서비스에 접목되는 식으로 선순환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C-Lab 아웃사이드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와 열정으로 세상에 도전하는 스타트업들과 함께 성장하고 함께 혁신적인 미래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삼성전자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외부 스타트업 삼백 개와 사내 벤처 이백 개를 육성하며 혁신 성장 동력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머니투데이방송 고장석입니다.